가슴에 love 난 많아서 난 많은 걸 못 지나쳐가. 나를 위한 거야. 난 아파버렸지 매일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병수 형님 안녕하십니까? 학교 가야지. 학교 가야지. 내일 학교 가야 되는데 지금 예 목소리 듣자마자 모발기사장 더러워요. 가슴에 love 너무 많아서 나만을 못 지나쳐가. 나는 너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난 아파 나갔다네. 아니 누나 지금? 오늘 라방 그냥 킨 거죠. 오늘도 벗고 있어서 그냥 안 키고, 예, 맞습니다. 아이, 그냥 그거죠. 예, 기억납니다. 커플 가방, 커플 티셔츠 남. 알아요, 기억나요. 팀 NY Dog. 형, 춤 강의 영상 좀 올려주세요. 아, 그거 NSW 영준이 아마 올릴 거예요. 왜 안 자요? 잠이 안 와요. 9시 일어났어. 심심한가요? 예, 심심합니다. 9시 일어났어. 가슴에 love 너무 많아서 나만 못 지나쳐가. 나를 위한 나나나나. 물 마시기 다닌 polodared. R&B 버전 레스크 디시 한번 줘주세요. 싫어요. 너무 귀여워 급식 상현이. 아씨. <laughs> 아파버렸지 매 생각더니. 시카형 안녕하세요.
<coughs> 가슴에 love이 너무 많아서 난 많은 걸 못 지나쳐가. 내년에 급식 졸업임. 씨부레. 내년에 급식 드디어 내년에 이제 급식 탈출. 여자친구 없어요. 여자친구 없습니다. 뭔 노랜가요? 이거 Too Much Love였나? 뭐였지? 맞나? 더그보이랑 친형이랑 한 건데 Too Much Love? 가슴에 love이 너무 많아서 넌 많은 건 못 지나쳐가. 급식 맛있나요? 동두천고? 저 동천고가 아닌데요. 동천 신고등학교 내매요.